자, 이렇게 목의 문제도 아니고 팔의 문제도 아닌 것이 여러 가지 검사를 해도 안 나타나는 경우에는 바로 이 부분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하랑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 한 분이 이런 분이 오셨습니다. 팔에 손등에 자꾸 화끈화끈거리고 감각이 이상해지면서 팔 전체가 조금 무뎌지는데요. 그리고 손이 붓기도 하고 등 부분에 날개뼈 부분에 자꾸 후벼 파는 듯한 그런 통증이 생기면서 소화불량이 있다고 호소를 하셨습니다. 이분이 처음에는 팔 쪽에 신경 문제인 줄 알고 치료를 받았는데 전혀 나아짐이 없고, 그러다가 대학병원이라든지 이런 곳을 가보니까 목 디스크 문제가 아닌가 해서 치료를 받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하고 했는데 전혀 또 호전이 없다고 해요. 그러면서 다른 부분들 침도 맞아보고 부항도 떠보고 했는데 호전이 없어서 저희 한의원에 어떻게 소개를 받고 오셨는데요. 제가 이분의 생활 습관이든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부분들을 검사를 해보다가 일단 다른 부분들은 감별 진단이 됐기 때문에 넘어가기도 했고요. 이분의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흉추 부분, 즉 등 부분의 위쪽 부분이 구부정하면서 이 부분을 진단을 해보니까 경결점, 즉 굳은 부분이 상당히 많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의 직업상 특징이 계속해서 앞으로 보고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일을 하시다 보니 등이 유달리 많이 굽어져 있었는데요. 그래서 떠오른 것이 바로 T4 신드롬, T4 증후군 상부 흉추 증후군이라는 증상이었죠. 보통 등이 구부정하게 오래 앉아있는, 대부분 우리가 하고 있는 동작들이 보면요, 앉아서 등을 구부린 상태에서 목을 앞으로 쭉 빼고 뭔가 컴퓨터를 하거나 운전을 하거나 글을 쓰거나 책을 읽거나 하는 영상을 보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현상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등이 구부정하거나 혹은 너무 오래 앉아 있으면서 대부분 다 그렇게 되면 등을 곧게 펴지 못하죠. 그러면서 운동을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생기는 round shoulder라고 부르는 등이 이렇게 굽어버리게 되면 이 흉추 부분에 어떤 문제들이 분명히 생기게 됩니다. 그런 게 재밌게도 아까 많은 곳에서 의심을 한 것처럼 경추 문제에서 팔 쪽으로 뻗어나가는 문제들이 많아서 팔까지 감각이 이상하거나 혹은 운동신경에 문제가 있거나 저릿하거나 하면 경추를 먼저 의심하는 게 당연하긴 한데요. 흉곽출구증후군, 목디스크 뭐 이런 것들을 다 감별 진단해서 치료를 했는데도 안 낫는다면 이때 꼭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바로 흉추 4번, C7이라고 부르는 경추 7번, 흉추 1, 2, 3, 4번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여기에서의 신경 전달이 희한하게도 팔 쪽까지 이렇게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건 dermatome이라고 부르는 목에서의 나오는 신경들이 팔 쪽으로 연결되는 것은 누구나 다 신경을 공부한 사람이라면 다 아는데요. 흉추 4번이 그렇게 된다는 것은 지금 학계에서도 굉장히 연구가 많이 진행되어 있고 논란이 되어 있는데, 그것의 결정적인 힌트는 이 부분에서 나오는 교감신경을 조절하는, 즉 흉추 1번부터 4번 사이에서 교감신경을 조절을 해서 우리 온몸의 교감신경, 특히 상부 쪽의 교감신경을 조절하는 부분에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닌가라는 곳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생기는 증상 중에 날개뼈 안쪽에 문제가 대부분 능형근 통증으로 구분을 하기도 하는데요. 능형근이라고 부르는 날개뼈 안쪽에 단순하게 침이라든지 부항을 뜬다고 해서 빨리 나아지진 않고 근육의 문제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가벼워지긴 하지만 더 깊은 안쪽에 조금 뭔가 감각이 이상하면서 후벼 파는 듯한 그런 통증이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증상이 있으면서 팔 쪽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증상이 있어서 손등이라든지 손의 감각 이상, 화끈거리거나 시리거나 붓거나 하는 증상들이 생기게 되고요. 온도 이상도 가끔 느끼고요. 소화불량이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T4 주변 아래쪽으로 해서 소화기랑 또 연결되어 있는 신경들이 자리 잡고 있죠. 그리고 위쪽으로 가서 두통이 생기기도 하고요. 간혹 희한하게 성기능 저하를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의학에서 특징적으로 이 부분에 문제가 있을 때 꼭 언급하는 이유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원인이 뭐냐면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있을 때 이 부분에서 처리하는 것들이 굉장히 강한데요. 심장과 관련된 혈자리들이 이 부분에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등의 자세 문제. 등을 곧바로 하고요. 앉아있는 자세를 바로 잡으시고 등의 근육을 강화시킨 다음에 스트레스를 없애주는 이런 생활교정이 꼭 필요하고요. 치료로는 목 부분과 흉추 부분을 연결하는 아주 깊은 부분의 이 T4 주변을 운동시켜주는 이런 운동치료, 그리고 등 전체가 문제가 생긴 부분을 연관짓는 부분들의 추나 치료를 전반적으로 겸해야 되고요. 이쪽 부분에 약침 치료를 하거나 침 치료를 아주 깊은 부분까지 시행하게 되어서 이 부분의 문제를 낫게 해줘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분도 아주 오랜 기간 그렇게 고생을 하셨는데 거의 1, 2년 고생을 하셨는데 한 6회 정도의 치료로 거의 말끔하게 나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등 근육을 강화시킬 때는 광배근과 안쪽에 있는 능형근 그리고 소근육까지 다 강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고 자세를 항상 바로 잡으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하시면 T4 신드롬, T4 증후군도 분명히 극복되실 수 있을 거예요. 증상이 심하시다면 한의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고요. 평소에 생활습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의 감각 이상과 그리고 등 부분의 통증, 그리고 두통이라든지 소화불량을 호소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요. 건강하랑!